민주평화통일 토론토 협의회가 설날을 맞아 캐나다 한인 양자회 가족들을 초청했습니다. 한반도 평화통일 기원을 알리는 공공외교의 일환으로 평통이 주최하는 양자회 초청 설날 잔치는 벌써 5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입양아 가족들이 비대면이지만은 참 참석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매년 이렇게 성공적으로 지금 행사가 개최되고 있어요.
이날 행사에서 나빌레라 어린이 무용단이 깜찍한 한국 무용을 선사하고 참석자들 모두가 일어나 소고춤 사위를 배워보는가 하면 멋들어지게 직접 소고를 쳐보기도 했습니다. 설날에 빠질 수 없는 세배드리기. 유아부터 초중고 언니 오빠들까지 다 함께 서서 부모에게 큰 절을 올리며 한국의 세배 문화를 배우고 부모는 1,000원권이 든 세뱃돈 봉투를 건네며 덕담과 함께 흐뭇한 미소를 보냅니다. 이어 본격적인 설날 전통놀이 체험이 시작됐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공기놀이를 하고 줄넘기와 제기차기, 딱지치기를 체험해본 뒤 누가 누가 제일 잘하나 컨테스트에도 참여했습니다. 형들 경쟁에 빠질 수 없다며 열심히 뛰고 던지는 남아들의 귀여운 모습에 박수와 환호가 터지기도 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비석치기와 팽이 돌리기, 붓글씨 쓰기 등 전통놀이를 즐기면서 명절 분위기를 한껏 즐겼습니다. 이런 설날 행사는 부모와 아이들 모두에게 매우 중요하고 뜻깊은 시간입니다.
Hello.
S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e get to see lots of friends from our adoption community that we made along the way, and Leo gets to see other kids who have families like his.
Canadian and Korean culture to stay connected, and I think it's a great event to celebrate that.
It's fantastic for our kids to experience and learn about Korean culture, and it's equally as important for their parents, my husband and I, to learn about Korean culture.
이날 참석자들은 겉절이 김치를 함께 만들어 본 뒤 평통 자문위원들이 직접 만든 한국 음식과 떡국으로 잊지 못할 저녁 식사를 나눴습니다. 또 제임스 드보라 백 씨가 한국 방문 뒤 만든 평화를 기다리며란 노래를 선사하고 윌조 양자회 회장과 김현수 평통 회장에겐 감사패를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토론토와 나이아가라 이외에 멀리 런던과 사니아 등에서 양자회 가족 90여 명이 참여했고 권태한 부총영사와 평통위원, 자원봉사자까지 모두 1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양자회 가족들은 전통놀이를 즐기고 설날의 의미를 배우며 한국에 대한 특별한 추억을 하나 더 만들어 나갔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인플레이션 하락에도 여전히 고공행진 중인 식비에 소비자들은 가계 식비 지출을 줄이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달걀과 닭고기, 토마토, 상추, 시리얼, 식용유까지 모든 가격이 오르면서 식품 가격 지수는 13개월 연속 인플레이션보다 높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해부터 쿠폰이나 전단, 각종 앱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었는데 토론토의 한 콘도에선 주민들이 대량 구매를 하며 돈을 절약하는 동시에 건강도 챙기고 있습니다. 이동이 제한된 코로나 시기 페이스북을 통해 휴지 대량 구매를 시작한 이들은 거주민의 80%가 대거 참여하면서 이젠 공급업체나 농장에서 직접 구매하면서 비용을 줄이고 좋은 식자재도 받고 있습니다. 이 그룹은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커뮤니티의 공동 구매를 돕기 위해 다음 달 노스요크 지역을 대상으로 나보리노 앱을 런칭하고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 마트들의 할인 전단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플립 앱과 유통기한에 임박한 야채와 과일 등을 최대 50% 할인해주는 플래시푸드 앱 또한 유용합니다. 또 같은 품목이라도 대형마트보다 지역마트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여러 곳에서 구매하며 육류 섭취는 줄이고 정육점이나 농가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도 절약 방법입니다. 이외에도 식단을 짠 뒤 장을 보던 이전과는 달리 요즘엔 할인 품목에 맞춰 가족에 맞는 식단을 짜는 가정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런 식품 가격 고공행진이 올해도 당분간 이어질 거란 예상이 나오는 가운데 지난 한 해 큰 폭으로 오른 식품 가격이 앞으로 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반드시 하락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앞서 캐나다인 4명 중 1명은 앞으로 5년 안엔 치솟은 식품값이 떨어질 것으로 믿고 있고 또 물가가 떨어지면 오른 가격이 당연히 원래대로 내려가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전문가는 대형 유통 체인들이 올린 가격을 다시 낮추는 일은 거의 드물다고 지적했습니다. 물론 가구와 같은 내구재 가격 등은 이미 가격이 내려가고 있지만 다른 식자재들까지 가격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긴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서는 어린이 수술 지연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오늘 주요 병원 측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현재 수술을 기다리는 어린이 환자 수는 무려 12,000여 명입니다. 이들 중 절반은 특히 수술이 권고되는 적정 시간을 이미 넘긴 채 마냥 기다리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온주의 주요 4곳인 토론토 아동병원과 해밀턴의 맥마스터 아동병원, 런던 아동병원, 오타와 헬스케어는 이런 수술 지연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최근 석 달간 독감과 호흡기 질환 급증으로 압박이 가중되면서 응급실과 중환자실로 인력이 재배치됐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술이 취소됐고 결국 대기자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아동병원 측은 이제 대기자 급증세에서는 벗어났지만 문제는 여전하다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정부가 지원을 영구적으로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통해 간호사와 마취 전문의 등 전문적인 수술실 직원을 늘려야 합니다. 또 지역 의료시설과 연계해 아동 수술과 병상을 더 늘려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현재의 시스템을 100% 가동하더라도 어린이 대기 환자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토론토 아동병원에는 현재 6천여 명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아동병원들과 계속 소통하고 있다며 이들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주 정부가 할 수 있는 지원을 모두 제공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어제 온타리오주 토론토 전역에 눈이 내린 가운데 오는 수요일 폭설이 예보됐습니다. 어제 일요일 오후 기상특보를 발령한 연방환경성은 오는 수요일 오후 퇴근 시간부터 목요일까지 토론토시에 10에서 15cm 폭설이 내릴 것으로 예측하고 특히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눈이 빠르게 쌓이면서 퇴근길 도로교통이 마비되거나 심각한 혼잡이 우려된다며 운전자들은 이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미국 텍사스에서 형성돼 북상 이동 중인 저기압 영향으로 온주 남부 지역에도 최대 20cm의 많은 눈이 예상되며 내일도 눈 올 확률은 40%로 환경성은 시니어와 어린이 등 취약계층은 특히 외출하지 말고 집에 머물 것을 권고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이 지하철 화장실 성추행범을 공개 수배했습니다. 사건은 지난 17일 오전 10시 25분경 케네디 지하철역 화장실에서 발생했으며 경찰이 도착하기 전 범인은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용의자가 담긴 이미지를 공개한 경찰은 30에서 40대로 추정되는 이 남성이 중간 체격에 범행 당시 흰색 소매가 달린 파란색 재킷에 청바지, 검은색 신발을 신었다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이번 달에만 지하철에서 여러 건의 사건이 벌어졌는데 얼마 전 빅토리아 파크역 근처에서 피해 여성을 스토킹한 남성이 입건됐고 한창 바쁜 시간 영앤블루역에선 남성이 선로에 추락하는가 하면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당국은 토론토 지하철이 여전히 안전하다고 강조하지만 강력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이용 승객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캐나다를 포함한 전 세계에서 대규모 감원을 진행합니다. 앞서 평가 시스템 도입을 알린 알파벳 측은 최근 경제 상황이 새롭게 변화하고 있다며 기술직을 포함한 전 직원의 6%인 12,000명을 정리 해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창사 이래 최대 규모로 연봉 100만 달러의 고액 연봉자도 해고 대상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아마존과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대규모 정리 해고를 단행하면서 지난 1년여 동안 테크 기업의 감원 규모는 21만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재외동포재단이 문화단체와 한인회, 한글학교 등 문화예술을 통해 거주국과 교류하고 있는 단체에 전통문화용품을 지원하기 위해 수요조사를 진행합니다. 재단은 전통문화 보존과 유지가 시급한 특수지역의 단체 또는 수교 60주년 행사, 극단 창설 등으로 활용 성과가 높은 단체 등을 선정해 장구와 꽹과리 등 사물놀이용 전통악기, 혼례복, 아동 한복 세트 등 전통의상, 투호와 제기, 팽이 등 민속놀이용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청 단체는 자체 보관시설이 있어야 하며 다만 일회성이나 단순 전시 목적, 영리나 수익성 사업, 종교 관련 사업, 그리고 최근 3년간 지원받은 단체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단체는 한국 시간으로 오는 2월 19일까지 온라인 지원 신청 시스템을 통해 신청서를 작성 제출하고 지원 신청서와 붙임 자료는 다운받아 대표자 서명 후 모든 서류를 관할 공간 동포과 이메일로 제출해야 합니다.